자, 두 행렬, 행렬 A랑 행렬 B가 있죠. 어, 그리고 자, 실수 엑스와이가 있어가지고 다음 관계식을 이렇게 만족시킨대요. 어, 시키는데 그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가 어, 요렇게 요렇게 두 쌍이 나왔습니다. 두 쌍이 나왔는데 그때 이 두 쌍 사이의 거리, 어, 엑스와이를 구해보자 라는 얘기인데, 자, 이 식대로 한번 넣어봅시다. 지금 행렬 A를 좀 바꿔가지고 대입을 해서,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하고 행렬 A 대신 여기다가 사, 일, 일, 영 이렇게 넣고요. 자, 빼기 x 빼기 y 하고 여기는 단위 행렬이네. 일, 영, 영, 일 이렇게 넣고 그 결과가 B 행렬이니까 여기가 십칠, 사, 사, 일. 자, 요 식을 만족하는 어, 엑스와이가 되겠어. 그러면 첫 번째 성분을 보면, 첫 번째 성분을 보면 이렇게 되는데, 어, 사 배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빼기, 어, x 마이너스 y, 그게 이제 십칠 이런 식이 돼요. 첫 번째 성분은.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분은 여기, 여기, 여기인데 여긴 영이니까 자, 이쪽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쪽은 영이고 그곳이 사 이런 식이 나타나고요. 세 번째 성분도 똑같습니다. 이건 똑같고, 자, 마지막 성분도 보면 이쪽은 또 영이잖아. 영이니까 여기만 나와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그것이 얼마? 일이다. 이렇게 세 가지 식이 나옵니다. 세 종류의 식이 나오는데, 근데 이거는 의미를 보면 음, 반지름이 그 이인 원을 의미하는 거고 얘는 직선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첫 번째 식은 사실은 여기가 사니까 여기가 사고요. 여기가 사고, 그 다음에 x 빼기 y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사, 십육 플러스 일, 십칠, 이 식 두 개를 뭐, 어, 나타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요 식하고, 음, 요 식하고 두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이거는 의미가 반, 그 그림을 그릴 수가 있잖아. 뭐야 이거? 원이잖아, 원. 어떻게? 반지름이 이인 원이죠. 반지름이 이인 원이고, 이거는 직선식이잖아. 이게 식 정리 좀 하면 y 마이너스 x는 일이니까 y는 x 플러스 일. 아, 여기 뭐냐, 일을 지나는 여기 반지름이고, 자, 여기 일을 지나는 기울기 얼마짜리? 일짜리. 이 직선이다, 이 직선. 그 점의 좌표가 바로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두 개 되는데, 이것이 하나가 P점, 하나가 Q점이라고 봤을 때 이 두 개 사이의 거리 구하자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좌표를 직접 구하는 것보다는 원 형태의 이제 기하학적 모양이니까 어, 여기 뭐야? 중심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구하는 게 낫겠다. 그쵸? 여기가 이잖아. 이. 이가 그 다음에 요 길이만 알면 지금 요거랑 요거랑은 지금 딱 똑같기 때문에 음, 여기 수직으로 내린다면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은 거니까 요 길이 구해서 두 배하면 되겠죠. 그럼 요 길이는 뭐냐면 어, 이 직선이고요. 어디서? 원점에서 어, 원점에서 영, 영에서 이 직선까지 가는 거리만 알면 어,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어, 이쪽에 제곱 나오겠죠. 그쵸? 자, 먼저 거리를 한번 구해봅시다. 거리 D는 공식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계수 요거의 제곱 플러스 제곱 루트의 계수 제곱 계수 제곱 루트 이입니다. 루트 이 에다가 x에다가 영, y에다가 영 에다가 절대값 일이 되겠죠. 자, 이 거리는 루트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자, 이쪽을 L이라고 하면 이쪽, 이쪽 반쪽을 L이라고 하면 L제곱은 어, 이는 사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어. 그러면 이분의 칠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L은 루트 이분의 루트 칠. 어, 그러면 이분의 루트 십사가 반쪽 길이가 되는 것이고, 자, 그럼 전체는 이엘이니까 루트 십사가 돼야겠네요. 루트 십사. 답은 오 번이 되겠어요.